안녕하세요, 링구맘입니다. 오늘은요, 부추를 이용해서 부추 제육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요, 일단 돼지고기 앞다리살을 저는 오늘 좀 껍데기가 있는 걸 준비를 했어요. 이거 하고 부추, 대파, 청양고추, 그리고 양파를 준비했습니다. 재료 손질해 볼게요. 부추는요, 이거를 사 등분을 할게요. 너무 길어도 그렇고 요 정도 사이즈로. 그리고 양파 반 개만 준비했어요. 대파, 저는 오늘 이거는 이파리만. 큼직큼직하게 그냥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, 이것도 그냥 이렇게 어슷썰기로 듬성듬성. 돼지고기는 오늘 앞다리살로 준비를 했는데 약간 두께도 있고 껍데기가 있는 걸 준비를 했어요. 이렇게 살코기만 먹는 것도 좋기는 한데 살코기만 너무 먹으면 뻑뻑하잖아요. 기름기가 좀 있는 게 부들부들하고요. 어, 일단 이거를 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볼게요. 이쪽 부분은 뭐 비계 싫어하는 사람들 먹으면 되고, 식용유를 조금 두르고 마늘 하나, 생강 먼저 이렇게 볶으면서 고기에 잡내를 좀 잡고 향을 좀 입힐게요. 이렇게 볶다 보면 고기 색깔도 변하고 마늘하고 생강이 막 익으면서 볶아지는 향이 너무 좋아요. 이때 아 이거 이거 가는구나 할 때 무엇을 하느냐, 고기에다 양념을 하지 않고 후라이팬에다가 양쪽 끝에 그래서 간장을 조금 끓여요. 그리고 올리고당을 잽싸게 한 세 스푼. 이게 단짠이 들어갔잖아요. 이제 고기에 갑자기 쑥 단짠이 쑥 들어갈 거예요.
그러면서 고기에 그냥 간이 쫙 배이겠죠? 고춧가루 하나, 둘, 셋. 오늘은 고추장을 쓰지 않고 고춧가루로만 할 거예요. 후추, 설탕. 이렇게 좀 볶아졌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야채들을 다 넣습니다. 부추만 빼고 다 넣으세요. 양파가 조금 숨이 죽잖아요. 고기는 지금 다 익은 상태거든요. 네, 부추를 넣어줍니다. 부추는 좀 많이 넣어주세요. 숨이 죽으면 얼마 안 되거든요. 어? 이제 숨이 죽는다! 할 때 불을 끄세요. 참기름을 쭉 뿌리고 부추 제육볶음 벌써 끝났습니다. 간단하죠? 여름엔 원기가 딸리니까 잘 먹어줘야 돼요. 부추 제육볶음 완성입니다.